낚시보트 이번에는 YAMAHA 60마력 two cycle 3기통 카브레다 쪽에, 요건 카브레다가 3개로 되어 있네. 3기통이니까 흡기 카브레다 청소랑 요 뒤에 요 스크류 쪽에 이제 뒤에가 전진은 잘 되는데 후진이 안 된답니다. 미션 아마도 미션 나간 것 같은데, 미션 나가면은 아무래도 뭐 큰 비용이 들 겁니다 아마. 일단 미션을 탈착을 해서 일단 확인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미션부터 밑에 하부를 이제 탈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하부. 자, 이제 이렇게 조립은 했습니다. 부속 교환하고 부속은 이제 요거 요 기아 요거랑 앞에 이제 기아를 이제 넣을 수 있는 거 심입니다. 이거 앞에 저 이제 조인트 요게서 중간에 들어가는데, 요게 보시면은 요 큰 기아 붙고 요 작은 기아 붙고 요 야가 이제 전후진 요쪽에 이제 전진할 때 돌아가는데 전진건은 아주 요 기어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후진이 이제 기어가 좀 많이 닳았습니다. 후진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맞물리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까라라라락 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요게 큰 기아랑 작은 기아 조인트까지 다 바꿔버리면은 자, 금액이 많이 비싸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새 제품을 넣었을 때는 다 세트로 이제 다 교체하는 게 맞는데 조금 이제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교환할 것만 이렇게 교환했습니다. 일단 요거까지는 이렇게 조립하고 요게 이제 오일 붓고 이제 장착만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 안에 요 조인트 안쪽에 요게 이제 아까 그 말했던 베어링이 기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위 엔진에서 이제 내려오는 조인트, 여기서 이제 그 안에 큰 기어, 여기 앞에 또 기어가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중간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요 앞에 이제 요게 이제 조립까지 이렇게 다 하고, 이제 요 앞에 이제 연장을 이제 돌려서 빼는 게 아니고, 이런 돌려서 빼는 게 아니고 이런 연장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데, 원래 이거는 베어링 빼는 연장입니다. 베어링 빼는 연장인데 지금 이거 제가 연장이 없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탈착을 하고, 일단은 오일 주입하고, 이제 오일을 주입하고 요게 이제 장착하고 잘 돌아가는가 테스트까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들을까요? 밑에.
어차피 또 들어야 되는데. 잘 걸리던데. 몇 번 한 게 걸리대. 계속 해보지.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하고, 기아도 이제 그 사장님이 와서 어느 정도로 이제 딱 기아 이제 다 맞췄습니다. 기아 맞추고 이제 요게 트립, 파워 트립도 오일 빼고 압을 빼고 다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트립하고도 잘 올라가니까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자, 출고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